찬송 부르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인애하신 곳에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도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하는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이백팔십 장 부르겠습니다. 이백팔십 장입니다. 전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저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주 영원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하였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더럽게 섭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죽음과 저주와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일 아침 이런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올리며 구원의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엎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그 마음속에 구원받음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 세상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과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 힘겨운 고난과 역경과 재난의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처소 처소마다 주일의 위로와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주의 성령께서 힘있게 임하여 저희들 위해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에스겔 사십삼 장입니다. 에스겔 사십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봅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러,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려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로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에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럽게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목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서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위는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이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의 너비가 더한 것이라. 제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 밑받침이요.
웃덩이 가둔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풀은 네 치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열두 척이요 너비도 열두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의 길이는 열네 척이요 너비는 열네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받침 밑받침에 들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시독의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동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물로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띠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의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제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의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찌며 다음 날에는 흠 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수강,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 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흠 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칠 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숫양 한 마리를 흠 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이 모든 날이 찬 후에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예. 에스겔 사십삼 장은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새 성전 중에서도 특별히 번제단의 예, 그 모양과 크기 그리고 드리는 제물에 관해서 상세히 기술합니다. 예, 지금 에스겔이 만든 새 성전에 관한 환상은 되게 얼개를 예, 기록하고 있죠. 설계도입니다. 그 자세한 설계도도 아니고 예, 뭐 성전의 크기는 어떻게 하라, 방의 크기는 어떻게 하라, 뭐 그런 얘기는 없죠. 다만 제사장의 방을 몇 개 두라. 예, 그 제사장의 방의 위치는 지성소에까지 이르지 않게 하고 성소의 둘레에 이르게 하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번제단은 예, 그 크기가 상당히 자세하게 예, 계측되어지고 있죠. 예, 더구나 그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 십삼 절에 보면요. 번제단의 크기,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그랬습니다. 그러면 또 척에 관해서 이야기하죠. 너비는 한 척이며 높이는 한 척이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척과 자는 서로 다른 길이가 아니라 같은 길이입니다. 같은 길이 단위인데 교적으로 썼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이 한 척의 길이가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에다가 그 손바닥 넓이만큼을 더한 겁니다. 약 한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뭐 육십팔 센티미터가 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이 높이가 그 제단 밑, 어, 제단 밑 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예, 번제단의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렇게 말합니다.
상당히 높은 거죠. 뭐 한 삼 미터가 넘어가니까요. 근데 여기서 번제물을 드리려고 하면 계단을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사다리가 아니라 계단을 썼을 겁니다. 사다리를 놨다가 철거해야 되니까. 이렇게 아주 거대한 번제단이 들어서니까 이 제 그 성전의 규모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예, 성전에는 두 개의 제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번제단이고 또 하나는 성소 안에 있는 향단입니다. 예, 향단이고 번제단이고 공통점 뿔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치는 진설병까지 뿔을 만들어 세웠어요. 네 귀퉁이에. 그 진설병은 그 빵자를 씁니다만 진설병 빵은 네모난 것이 아니라 둥근 것, 저 둥근 것이 아니라 네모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바쳤는데 이게 뿔이 있다고 하는 건 전부 다 대속을 의미하는 거죠. 영화로운 것 대속입니다. 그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 우리 죄를 속하고 나면 그 다음에 영화로워지는 거죠. 뿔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 뿔에다가 피를 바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용적 의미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바치는 제물은 끌어온 다음에 번제단 뿔에다가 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번제단 말뚝에 묶어가지고 기다리게 하고 그 다음에 제사드릴 차지가 되어지면 그 짐승을 가지고 와서 번제단 뿔에 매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도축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단 사면으로 돌아가면 피를 뿌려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기 일 장 오 절을 보면요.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회막문 지성소를, 성소를 말하죠. 성소로 들어가는 문 앞에 물두멍이 있고 물, 물두멍이 못 미쳐가지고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 번제단 뒤 사면에다가 뿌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는 누구든지 죄를 지었으면요, 짐승의 피를 흘려야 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제사장도 왕도 일반 서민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피를 흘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거쳐야 되는 거죠. 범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없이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심판을 거치며 살아남아야 되는 거죠. 죽으면 지옥의 형벌에 떨어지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영생케 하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없었던 이유가 그 금같은 화염 때문입니다. 통과하는 순간 죽으니까요. 그러나 심판을 통과하려다 사는 방법이 뭡니까? 그게 제단, 제물입니다. 이게 성전입니다. 바로 성전은 예수님을 의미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천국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예, 번제단에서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죄 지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진노로 죽어야 마땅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데 그 죄인은 살아나기 위하여, 살아남기 위해 갖고 심판을 통과하기 위해 갖고 자신이 바칠 제물을 자기가 끌고 옵니다. 자기가 끌고 와서 제사장에게 넘기면 제사장 순서를 기다리게 하고 순서가 되면은 그 사람을 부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머리에 안수합니다. 안수하는 체중을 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점잖게 소망을 얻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내가 짐승과 함께 죽는다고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하고 그리고 짐승을 죽입니다. 그러므로 짐승이 대신 죽는 거죠. 그 짐승이 죽을 때 내가 같이 죽는 거예요. 내 죄만 죽는 게 아닙니다. 내, 내가 같이 죽고 그리고 제사장은 대제사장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번제단에서 죄를 사하는 과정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의 지성소에 이르지 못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일 장 이 절 이하를 보면 이스라엘 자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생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여기에 더 추가되는 게 있죠. 염소입니다. 비둘기. 너희의 힘이 소에 미치지 못하면, 암소에 미치지 못하면 양을 드려야 하고 양에 미치지 못하면, 양이나 염소에 미치지 못하면 비둘기를 드리고, 다음에 비둘기에 미치지 못하면요, 그 다음에 고운 가루 한 움큼이에요. 고운 가루 한 움큼. 속죄 예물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제물을 바쳐야 되겠는데 비둘기 살 돈도 없어요. 그리고 죄를 지고 영원히 죽으라가 아닙니다. 가루 한 움큼을 드리면 됩니다. 가루 한 움큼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한 주먹이 아니에요. 손가락 두 개, 손가락 두 개. 이렇게 집어갖고 집힐 수 있는 양만큼만 드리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죄를 사함받지 못할 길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주 못 사는 먹고 살기 힘든 서민들까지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길을 그렇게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에서 돈 없으면 뭐 죄도 용서받지 못한다, 짐승 못 바치면 죄도 용서받지 못한다. 저는 그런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볶은 곡식, 그, 그 고운 가루 한 움큼. 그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꿔달라 그러면 안 꿔주겠습니까? 한 대빵을 꿔달라 그러면 곤란해하지만 한 움큼만 꿔달라고 누구나 꿔줄 수 있죠. 꿔주겠습니까? 그냥 가져가라고 그러죠. 그러면 죄 용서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아주 보편적인 겁니다. 특별한 자격을 갖춰야 되는 게 아니고 누구든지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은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짐승의 피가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습니까? 사할 수 있습니다. 예. 히브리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 모든 것이 짐승의 피로 흘리는 피로 사함을 얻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고 거룩하게 하거든 율법을 쫓아 그의 모든 피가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짐승의 피가 사람의 죄를 사한다면요, 예수님의 피는 말할 것도 없는 거죠. 그러나 짐승의 피만 있다고 하면은 사람의 죄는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생명은 생명으로, 대움은 대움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잇몸은 잇몸으로. 사람의 생명은 생명으로만 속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으로만. 짐승을 죽이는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실 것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그 이상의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장차 십자가 위에 죽을, 죽으실 것을 전제하고, 그리고 그 짐승의 피를 인하여 죄사함을 받은 것으로 간주해 주시는 겁니다. 기독교는 거짓 종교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기독교가 진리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전부 다 헛짓이죠. 성경은 거짓인 거예요. 모든 제사 제도도 쇼를 한 것이고, 선지자도 제사장도 사도들도 전부 다 쇼를 한 것에 불과한 겁니다. 예수는 우리의 구주이시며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천국에 가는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흘려진 피는 죽음을 뜻하고 죽음은 하나님의 저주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대신 받고 우리의 죄를 전부 사하셨다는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이 심판을 우리가 죽음의 심판, 저주의 심판, 지옥의 심판을 피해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 말고는 없습니다. 구원받을 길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아니라 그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헬라어 성경을 보면요, 오직 나만이 길이다, 오직 나만이 진리다, 오직 나만이 생명이다. 나만이 그랬습니다. 나만이. 예수님 말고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이에요. 단번에, 단 한 번이라는 말입니다. 단 한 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인간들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사람이 대속의 제물이 된다고 하면 한 사람은 한 사람의 죄밖에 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은 지옥에 떨어집니다. 이게 뭐 대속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간의 생명을 감당하시고 죽음을 깨치시고 부활하셔서 예수님도 영생에 거하시고 우리도 영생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다하여 부르짖고 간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번제단의 심판을 통하여 구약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죄 씻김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지하고 주 앞에 나왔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살고 있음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다 주님의 품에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안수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새 힘을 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에 치우쳐서 범죄하고 쓰러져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절망을 딛고 일어서 죄를 정복하게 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악한 영들과 악한 마귀를 몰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선포하고 복받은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흩어져 살던 성도들을 교회로 다 모아주시고 온 성도들이 열심을 내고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붙들고 주 앞에 와서 엎드립니다. 예수님이 아니시면 구원받을 길이 없고 예수님이 아니시면 아버지 앞에 나갈 길도 없는데